무릎에서 퍽 하는 소리가 나면 십자인대 파열이라고? 많은 사람들이 축구, 농구, 야구 등 활동적인 스포츠를 즐깁니다. 이런 활동적인 스포츠를 즐기거나 그게 아니더라도 한 번쯤은 무릎에서 퍽 하는 소리가 나는 것을 들어보셨을 겁니다. 그런데 이 퍽 하는 소리가 자칫하면 십자인대 파열로 이어질 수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전방 십자인대 파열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전방 십자인대가 파열되는 이유는 축구, 농구 등 활동적인 스포츠를 해서 무릎에 무리가 가거나 일상생활에서 무릎을 과도하게 사용했을 경우에 나타납니다. 소리에 대해서 파악하기 전에 전방 십자인대가 무엇인지 살펴보고 넘어가겠습니다. 십자인대는 우리가 무릎을 회전하거나 움직일 때 단단히 잡아주는 역할을 합니다. 때문에 무릎을 움직이는 데 있어 필수적인 부위 중 하나입니다. 그래서 군대에서는 전방 십자인대가 파열되면 의가사 전역을 하거나 심지어 면제를 받기도 합니다. 그렇다고 군대 가기 싫어서 십자인대 파열하시면 안 됩니다. 그렇다면 무릎에서 퍽 소리가 들리는 것이 왜 위험할까요? 결론부터 말씀드리자면 무릎에서 퍽 하는 소리는 십자인대가 손상되는 소리입니다. 소리가 난 다음에는 무릎에 불안정한 느낌이 들고 무릎 부음과 동시에 통증을 느끼게 됩니다. 전방 십자인대가 일부분만 파열된 경우에는 남아있는 인대 덕분에 파열 당시에는 순간적인 통증이 있어도 일상생활에 큰 지장은 없습니다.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퍽 소리가 난 뒤에는 신경 쓰지 않고 방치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과거 전방 십자인대 파열은 주로 운동선수들이 겪는 무릎 관절 질환이었습니다. 하지만 스포츠의 대중화로 일반인들도 자주 겪는 무릎 관절 질환이 되었습니다. 서동원 의학 박사는 전방 십자인대 파열은 일반인들도 자주 겪는 질환이기 때문에 손상 당시에는 다리가 붓고 통증이 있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차츰 통증이 사라지기도 해 방치하는 경우도 있다 라고 말했으며, 치료받지 않고 방치하다가는 조기 퇴행성 관절염 등에 노출될 가능성이 높다 라고 덧붙였습니다. 음, 저도 가끔의 무릎에 소리가 나는데 병원 좀 다녀와야겠습니다. 이상 BSH TV 조인트였습니다. 감사합니다.